자, 철사모 봉사단에서 준비한 푸른 군복으로 맺어진 특별한 가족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사모 봉사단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삼척시 자원봉사센터 철사모 봉사단 회장 김성진입니다. 7년 전 신병 수료식을 하루 앞두고 사단장님께서 훈련병들에게 물었습니다. 내일 신병 수료식에 가족이 면회를 오지 못하는 병사 있으면 손들어봐라. 그랬더니 260명의 훈련병 가운데 단 한 명의 병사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손을 들었습니다. 사단장님께서는 서둘러 손을 내리게 하고는 말없이 교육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닭튀김과 콜라를 손에 들고 훈련소로 그 병사를 찾아갑니다. 그 병사의 어깨를 감싸 안으신 사단장님께서는 이제 군인으로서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할 때가 되었다. 면회를 오지 못하는 부모님의 마음은 오죽하겠느냐 하며 그에게 위로와 격려를 보내고 가셨습니다. 돌아가는 내내 사단장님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오늘처럼 가족이 면회를 오지 못하는 병사가 다음 수료식에도 생길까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때마침 삼척에는 철사모 봉사단이 있었습니다. 철사모는 지역이 힘들고 어려울 때 총 대신 삽을 들고 구슬땀을 흘린 철벽부대 장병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돌려주고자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결성한 군부대 서포터즈입니다. 사단장님과 철사모는 이심전심으로 신병수료식에 가족이 면회를 오지 못하는 병사의 일일 가족이 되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신병수료식.
늠름한 아들의 모습에 부모들은 가슴이 벅차오르는데요. 아들의 가슴에 입영 계급장을 달아주기 위해 한달음에 가는데요.
고생했다며 아들의 가슴에 이등병 계급장을 달아주는 부모님의 눈시울은 기뻐서 붉어집니다. 하지만 그 한편 가족이 면회를 오지 못한 병사는 슬퍼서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헛헛하고 외로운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홀로 계급장을 붙이고 눈물이 고인 채 먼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성도 생김새도 다르지만 장하고 대견하다며 등을 두드려주고 외로움으로 붙인 계급장을 떼어내고 사랑으로 다시 붙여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철사모 봉사단인데요. 비록 혈육은 아니지만 남들처럼 오랫동안 두고두고 기억할 첫 외출의 추억을 만들기 위해 아버지로, 엄마로, 누나로, 인생 선배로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직은 어색한 분위기, 오늘 처음 만났는데 가족이 될 수 있을까? 의심의 눈초리가 역력합니다. 하지만 진심은 통하기 마련입니다.
해양 레일 바이크를 타는 1시간 동안 때론 가족처럼 또 때론 인생 선배처럼 다양한 조언을 하며 철벽부대에서 만난 특별한 인연을 돈독히 쌓았는데요. 처음에 어색함은 사라지고 만면의 활기를 띱니다.
매사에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 항상 긍정적으로 살면 돼. 그러니까 나처럼 긍정적으로 살면 이렇게 나처럼 살이 쪄요.
맛과 정을 나누고 소중한 추억으로 가슴을 채우면 어느새 우리는 손을 맞잡고 어깨를 토닥이며 가족의 정을 품습니다. 부대로 복귀하기 전 우리는 함께한 병사에게 오늘 철사모에게 받은 사랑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꼭 전달하겠다라는 약속의 증표인 사랑 나눔 서약서를 전달하여 미소 친절을 전하는 미래의 자원봉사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쉽습니다. 이제 반나절의 외출을 마치고 부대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철사모 회원들이 힘내라는 말과 함께 꼭 안아줍니다. 더 이상 병사의 얼굴에서 외로움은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아줘야지. 엄마가 안아줘야지.
감사합니다. 밤에 잠잤다 일어난 것 같이 되게 짧은 순간이었고 그 짧은 시간에 정말 그 집에 있는 고향에 있는 그 가족같이 따뜻한 마음을 다 받을 수 있었고 정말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절대 잊을 수 없는 추억인 것 같았습니다. 충성! 충성!
안녕.
철사모 회원들은 이준호 이병의 창창한 군 생활을 응원할 것입니다.
2년 전 일일 가족으로 함께한 병사가 감사의 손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철사모 회원들을 아버지, 어머니라 호칭하며 본인이 받은 사랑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꼭 전달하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충성! 미래의 자원봉사자 강성욱 이병입니다. 지난 수료식에 홀로 외로움에 떨던 저에게 사랑과 정을 듬뿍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철사모가 주신 사랑을 가슴에 새기고 가는 곳마다 함께하고 나누겠습니다. 철사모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문득 그 손편지를 보낸 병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은 의젓한 병장이 되어 있을 그 훈련병을 만나러 갔습니다. 면회 신청을 하고 한참을 기다리는데 저 멀리서 손에 무엇인가를 흔들며 뛰어와 제 앞에 다가오더니 두 손으로 쫙 펼쳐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훈련병 시절 만나고 헤어질 때 전해준 사랑 나눔 서약서였습니다. 어쩌면 형식적인 면이 있었고 비록 종이 한 장이지만 이 한 장의 종이 서약서가 그 훈련병에게는 삶의 이정표가 될 수도 있었구나 라는 생각에 잠길 즈음 그 병사가 제게 다가와 속삭입니다. 철사모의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관물대에 올려놓고 사랑 나눔 서약서를 매일 읽었습니다. 2년 전 신병수료식, 그날은 제 삶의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순간 가슴이 먹먹해지더군요.
충성! 보고 싶은 철사모 아버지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강성욱 병장입니다. 2016년 8월 외롭던 저에게 주신 따뜻한 사랑과 정 덕분에 군생활 잘하고 곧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철사모가 주신 사랑을 잊지 않고 행복을 전하는 미래의 철사모 회원이 되겠습니다. 철사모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 충성!
여러분, 세상을 따뜻하게 변화시키는 힘은 어느 한 사람의 진심에서 시작됩니다. 계급장을 떼고 훈련소를 찾아가 외로운 훈련병의 아버지가 되어준 그 사단장님은 지금 군복을 벗고 민간인 신분이 되셨지만 그 사단장님의 진심이 철사모에게 전해져 철사모는 지금도 사랑의 일일 가족을 이어가고 있고, 오늘 철사모의 진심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따뜻한 가슴을 통해 대구를 중심으로 미소 친절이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물들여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